핥짝! 가성비 자전거 탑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벨로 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더보누르 가벼운 접이식 자전거는 이십 인치 바퀴로 휴대하기에 정말 편리해요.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가볍고 완조립 상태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짐받이가 없어서 더 슬림하고 깔끔하죠. 이 제품은 접이식이 가능해서 현관이나 신발장에 넣기에도 딱이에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. 또한 조립도 쉽고 부드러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어요. 출퇴근이나 여행에 최적화된 미니벨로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삼천리 자전거 엠티비형 접이식 자전거 에프디 이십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십일 단 기어를 갖추고 있어서 다양한 지형에서 타기에 편리하고 접이식으로 보관이 용이합니다. 브레이크와 변속이 원활하게 작동하여 안전하고 편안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어요. 고급스러운 개나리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눈에 띄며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아요. 조립이 간편하고 초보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. 가성비 좋고 가볍게 탈 수 있는 이 제품은 출퇴근용이나 나들이용으로 최적이에요. 안전을 위해 헬멧 착용을 권장하며 여러분의 다양한 운동 활동을 돕기 위해 이 자전거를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삼천리 자전거 엠티비형 접이식 자전거 에프디 이십일에 대한 간략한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옐로우콘 이십형 칠 단 접이식 오즈 성인 자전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화이트 계열의 색상으로 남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칠 단 기어를 갖추고 있고 바구니는 없어요. 중량은 십삼 킬로그램로 가벼운 편이에요. 이 제품은 이천십오 년 이월에 출시되었고 제조국은 중국 오이엠이에요. 이 자전거는 접이식으로 편리하게 보관이 가능하고 조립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민트, 블랙, 화이트 등 다양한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. 또한 저렴한 가격에 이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답니다. 하지만 몇몇 사용자들은 조립 시 일부 부품이 빠져있는 경우가 있어 조심해야 한다는 점을 언급하고 있어요. 그래도 대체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동네 주변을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옐로우콘 이십형 칠 단 접이식 오즈 성인 자전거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